둘이서 이렇게 오랫동안 있는 게 처음이지?
응.
잼잼, 뭐 하고 싶어?
자동차 타기도 하고 싶어.
그거 아빠가 충전해놨잖아.
그 다음 날에 애기 낳았어.
어. <laughs> 그 다음날에 애기 일어났어?
응. 다 해가지고.
<laughs> 응가를 해가지고?
<laughs> 다 해가지고.
잼잼!
응.
우리 어떻게 된 거죠?
엄마는 지금 뽀뽀랑 산부인과로 갔어요.
<laughs> 지금 조리원에 갔죠?
아, 네.
엄마가 이제 몸이 건강해질 때까지 우리 둘이서 지내야 되죠?
네.
우리 둘이 잘 지내봅시다.
네.
자, 오늘 아빠의 요리는 와!
수제비!
한번 먹어봅시다.
수수수수비.
자, 육수만 20분 끓였어요. 어때? <laughs> 그 정도야?
응.
기절할 정도야?
응.
너무 맛있어?
응.
첫 끼는 성공이야?
응.
아빠도 한번 먹어볼까?
응.
와우. <laughs> 현재 뽀뽀가 어떤 표정 지었죠?
네?
자, 우리 맛있게 먹자.
달콤하기도 하고 짭짤하기도 하고 다 달콤해.
달콤하기도 하고 짭조름하기도 하고.
응. 이거 두둑 두둑 이런 소리가 나는 것 같아. 그냥 느낌이 이런 느낌.
<laughs> 겉에가 좀 약간 바삭바삭하다는 거지?
응, 괜찮아.
호박을 맨 나중에 넣어서 그래. 괜찮아?
응.
5일 동안 이제 잼잼이한테 뭐 하는 거야? <laughs> 누구한테 악령한 거야?
쟁콩이 앵무새한테.
내일은 뭐 먹을까? 우리?
근데 이게 우리 미역국 말고.
미역국 좀 지겨워?
응, 미역국은 병원에서 많이 먹었어.
기력을 회복하려면은 미역국을 먹어야 돼.
응.
알았지?
응. 응.
어우, 잘 먹네. 뽀뽀 어땠어? 가까이서 봤잖아 아까.
눈썹도 없고.
흐려?
아니, 그냥 눈썹 아예. 응, 그리고 귀가 아주 조금해.
귀가 아주 조그매.
아주 조금.
그지? 잼잼이가 느끼는 동생 볼 때 어우 예쁘다 그런 느낌을 엄마 아빠는 잼잼이 보고 처음 느낀 거야. 첫 딸이잖아.
근데 나도 처음 봐. 난 처음 봐. 그리고 엄마 아빠는 봤지. 근데 난 처음 봐.
그럼 잼잼이 처음 보지. 동생이 태어나자마자 보는 건 처음이지.
응.
잼잼이 어렸을 때도 사진이랑 그런 거 보여줬잖아.
응.
닮았어, 안 닮았어?
닮은 것 같아.
잼잼이 지금 6살이고 뽀뽀는 지금 1살이잖아.
응. 지금 2살 되면 내가 7살, 3살 되면 내가 초등학생.
<gasps> 어떻게 알았어? 8살 되면 초등학생 되는 거야.
난 뽀뽀가 4살 되면 초등학생인데 더 커지겠지. 뽀뽀가 5살 되면은 같이 놀 거야.
뭐 하고 놀 거야?
열쇠 같은 거랑 뽀뽀가 좋아하는 인형들이랑 그런 거 뽀뽀가 좋아하는 거 놀 거야.
<gasps> 잼잼이 6살 되면?
6살 되면. 아니, 뽀뽀가.
<laughs> 뽀뽀가 6살 되면? <gasps> 그럼 잼잼 몇 살이지?
아, 몰라. 너무 많아. 9살인가?
11살.
그러면? 안 살요?
8, 9, 10. 초등학교 4학년. <gasps> 그럼 손잡고 놀이터도 갈 수 있겠다.
그러면 유치원도 데려다 줄 수 있겠다.
<gasps> 세상에 어떻게 됐다죠?
엄마랑 아빠랑 또 같이 가면 되지.
맛있어? 5일 뒤에 엄마한테 갈 수 있잖아. 그때까지 우리 잘 지내보자. 둘이서. 둘이서 이렇게 오랫동안 있는 게 처음이지. 잼잼, 뭐 하고 싶어?
큰 욕조에서 목욕하기. 밖에 나가기도 하고 싶어. 그 전기차 타기도 하고 싶어.
그거 아빠가 충전해놨잖아.
응.
아빠가 충전하고
그 다음 날에 애기 낳았어.
<laughs> 그 다음날에 애기를 낳았어?
응. 다 해가지고.
<laughs> 응가를 해가지고.
해가지고.
내린 전기차 타고, 그리고 뭇국도 해먹고, 미역국도 해먹고, 설렁탕도 해먹고,
미역국 아니야!
토마토. 아, 미역국 이제 그만?
<laughs> 그만! 그만!
그래. 잼잼, 잘 잤어요?
네? 네.
우리 엄마 없이 생존하기 이틀 차죠?
네.
Good morning.
Good morning.
근데 아빠가 아까 보니까 콩콩이가 어떻게 된 거죠?
네.
이게 지금 <laughs> 바지 반바지 아니었는데요? 어떻게 된 거예요?
<laughs>
<laughs> 이 바지를 잘랐어요?
네.
근데 바지 왜 잘랐어요?
여기 이거 신발로 하려고.
봐봐요, 신발 보여주세요. 어잉? 그래서 이걸 잘랐어요?
네.
놀이터 가서 차 탈까요?
네!
자, 준비합시다.
네.
네. 잼잼.
네?
<laughs> 근데 패션이 이 양말 선택을 좀 잘못한 것 같은데요?
응. 네.
편한 옷인데 잼잼, 양말에 이 레이스가 이게 좀 그렇지 않아요?
네. 아니에요. 어차피 신발 신으면 어차피 안 보일 거예요.
<laughs> 잼잼, 아빠가 쫄바지 입혔죠?
네? 네.
조금 더워요?
아니요, 안 더워.
괜찮아요?
네.
자, 출발합시다.
네?
네.
네.
아이, 코 파지 말고.
이제 저 선크림 발라야 돼요.
네, 알겠습니다.
네.
잼잼이 차 타러 어디로 왔죠?
놀이터요.
놀이터 왔죠?
네.
직접 운전할 수 있겠어요?
네.
자, 알겠습니다. 출발해보세요. 우와. <laughs> 우와! 왜 이렇게 잘해요? <laughs> 너무 천천히 가는 거 아니에요?
아니요.
우와.
근데 왜, 친구들 많이 없죠?
친구들이 있어야 되는데, 그죠?
네.
와. 어때요?
응.
재밌어요?
네.
아빠도 타고 보고 싶은데. 같이 탈래요?
네, 여기 앉아.
알았어요. 잼잼!
네.
재밌어요!
어쪽으로 갈까요?
왼쪽으로 가주세요. 자, 저기, 아니요. 거기 오른쪽. 후진도 할 수 있어요?
네.
우와. 아이, 고맙습니다. 와, 집에 좀 데려다 주세요.
네. 계속 여기 둘 거예요.
저기요.
응? 여기 지금은요?
아, 여기가 집이에요?
응.
근데요, 한 바퀴만 더 돌아주세요.
네.
너무 재밌어요. 운전 왜 이렇게 잘해요?
원래 잘해요.
뭐예요? 왜 또 섰어요?
좋았잖아요.
한 번 더 돌아주세요.
아이, 이제.
아, 재밌어서 그러지. 잼잼이가 운전하는 차 처음 타봐?
응.
너무 재밌는데?
나 그리고 이거 처음 하는데 진짜 잘.
처음 하는데 진짜 잘한다, 근데. 됐습니다. 이쪽으로 이제 쫙 핸들을 많이 꺾으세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여기 세우세요. 아유, 고맙습니다. <laughs> 아빠 내리니까 더 빨라졌어, 그지? 아, 잘하네. 엄마가 봤었어야 되는데, 그지?
응.
우와.
아까보다 더 빠르죠? 저는 원래 빨라요.
그러네요. 아, 너무 이렇게 붙여서 돌면은 뒷바퀴가 여기 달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조금 멀리서 이렇게 돌아야 돼요. 알겠죠?
네, 이렇게요?
그렇죠. 그렇게. 앞에 조심하고요. <laughs> 재밌어?
응.
딴 거 탈래?
응.
그래. 내려와. 와.
잼잼.
네?
<laughs> 왜 춤추고 있어요? 엄마 없이 생존하기 3일차죠?
네.
근데 원래 저녁에 노는 것도 찍고 그러려고 했는데 너무 피곤해가지고 둘 다 뻗었죠?
네. 네, 그러면 오늘은 꼭 찍어요.
오늘 찍을까요?
네.
자기 전에?
네.
알겠습니다. 어디 가요?
놀이터에 싱싱카 타러 가요.
<gasps> 놀이터에 싱싱카 타러 가요?
네.
근데 어제 놀 때도 스누피 입고 오늘도 스누피 입었네요?
네.
분명히 엄마랑 비슷하게 입힌 것 같거든요?
네.
근데 아빠가 입힌 느낌이죠, 왜? 뭐죠?
무서워.
<laughs> 싱싱카 타러 갈까요?
네!
출발!
출발!
갑시다!
<laughs>
<laughs> 잼잼, 잼잼 아빠 봐봐요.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지금 이게 딱 준비하고 나왔는데 바닥에 보면 비가 살짝씩 오고 있어요. 어떡하죠?
몰라요.
어?
몰라요.
한 방울씩 오니까 그러면 잠깐만 타고 지금보다 좀 더 많이 오면 바로 와요.
네.
갑시다. 아우, 잘 타네. 어?
그네.
그네 탈 거예요?
응.
아우, 잘해. 밀어줄까요?
네.
이야. 유후. 유후. 어우, 잘 타네. 안녕.
안녕. 안녕. 문율이 왔어요. <laughs> 문율이 또 왔어요. 문율 택배입니다. <laughs>
비 많이 온다. 그지?
뭐가?
지금 비가 많이 오는데? 잼잼이는 지금 비 오는 거 안 느껴져?
어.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잼잼, 이제 비가 진짜 많이 와요.
네? 왜요?
이제 들어갑시다.
응.
하늘 봐요. 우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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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후. 아빠는 어렸을 때 뺑뺑이 좋아했었어요.
응.
뺑글뺑글 도는 거.
알아.
그거 알아?
그거 뭔가 자리가 있고 손잡이 잡고 그 누가 돌려주는 거잖아.
오, 맞아. 그게 놀이터에 없네.
응, 모래놀이도.
어? 그렇네.
근데 원래 여기 모래놀이가 있었대. 근데 여기 실수된 거래.
<laughs> 누구한테 들었어요?
네, 여기에 있던 저번에 왔던 언니한테.
<laughs> 근데 진짜 그런 거 같네?
응.
여기 자리가 약간 원래는 다른 모양이었던 것 같아.
응.
이렇게.
응.
와, 이제 진짜 들어가자. 아무도 없다. 오케이?
오케이.
자, 갑시다.
출발!
구독과 좋아요를
아, 뭘 구독과 좋아요야. 아직 안 끝났어.
<laughs>
놀이터에서 아까 놀고 있는데 잼잼이 무슨 선물 받은 것 같은데요?
네.
누가 선물해줬어요?
언니가 선물해줬어요.
우와! 이게 무슨 일이죠? 우리 엄마 없이 살기 생존 3일차죠?
네.
근데 어때요? 아빠랑 둘이서 이렇게 지내고 있는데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즐거워요.
뭐라고요?
즐거워요.
아, 즐거워요?
네.
다행이네요. 3일차 저녁은 우리 시켜 먹으면 안 될까요?
네, 좋아요.
어, 좋아요?
네.
우와, 다행이다! <laughs> 뭐 시켜 먹을까요?
출산 역시 치킨이지.
<laughs> 아, 무슨 광고 찍어요? <laughs> 우와, 치킨 왔어요?
네.
우와. 우와. 어때요? <laughs> 맛있어요? 잼잼 치킨 맛있게 드세요.
네.
잼잼 자고 있어요?
네.
우리 어제 씻었어요? 안 씻었어요?
안 씻었어요.
잼잼 우리 너무 지쳤죠?
네, 안 지쳤어요.
<laughs> 지금 머리가 <laughs> 장난이 아니네요.
내일이 5일째 아니에요?
맞아요. 오늘은 나가기 귀찮다고 집에 있자 그랬죠?
네, 하지만 마트를 가요.
우리 마트를 왜 가야 되죠?
아, 먹을 게 다 떨어졌어요.
<laughs> 우리 먹을 게 다 떨어졌죠?
네.
아, 엄마 없이 생존하기 4일차 되니까 잼잼이랑 아빠랑 다 지쳐가지고 씻지도 않고 이렇게 있었죠?
네.
하지만 우리는 힘을 내서 마트를 가야겠죠?
네.
잼잼, 어제 울었어요?
네?
안 울었어요?
울었어요.
왜 울었어요?
엄마 보고 싶어서요.
엄마 보고 싶어서요. 그래서 아빠가 안아서 재워줬어요? 어떻게 재워줬어요?
안아서 재워줬어요.
그죠?
네.
그래서 아빠가 지쳐버렸죠?
네.
내일 하루만 더 버티면은 엄마 만나러 갈 수 있으니까 좀만 기다려요.
네. 네.
화이팅!
화이팅!
잼콩 여러분, 지금 시각은 밤 12시입니다. 과연 잼잼이는 뭘 하고 있을까요? 잼잼, 지금은 뭐를 하고 있는 중이에요?
네? 지금 로블록스하고 로블록스 게임을 하고 있어요.
아, 게임을 하고 있어요?
네.
우와, 진짜 편해 보여요.
네.
어제 밤에는 엄마 보고 싶다고 울었는데 오늘은 좀 괜찮은가 봐요?
네. 네.
이거 근데
<laughs> 오, 되게 잘한다. 오, 왜 이렇게 잘해요? 와,
제가 이 게임을 좀 잘해요.
진짜 잘하네요.
네. 지금 쟤는 저기 밑에 있나요?
와.
어! 엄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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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하.
우와. 잼잼 엄청 잘하네요.
<laughs>
게임 조금만 하고 잘 자요.
네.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저 이거 깨야 돼요. 깨야지 친구들이 같이 놀 수 있어요.
네, 알겠습니다. 잼잼 뭐해? 잼잼, 우리 드디어 5일 생존하기 성공!
네? 네. 예.
아빠랑 어땠어요, 5일 동안?
재밌었어요.
<laughs> 재밌었어요?
네.
내일이면 엄마 만나요!
네. 예!
잼잼, 내일이면 뽀뽀 만나요!
네? 네. 예!
잼잼, 우리 오늘은 울지 말고 잘까요?
네. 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5일 동안 고생 많았어요.
네. 네.
그리고 아까 설거지할 때 그릇 갖다 줘서 고마워요.
네.
잼잼, 이게 뭐예요?
네? 이거는 아빠 칭찬 스티커예요.
애기들이 받는 건데 아빠한테 해줬네요?
네.
어떨 때마다 준 거예요?
설거지도 해서 칭찬 스티커 붙여줄 거고요.
네.
그리고 밥도 만들어서 칭찬 스티커 붙여줄 거예요. 그리고 또 밥이 맛있어서 붙여줄 거고요. 잘 해줘서 칭찬 스티커도 붙여준 거예요.
<gasps> 아, 그런 거예요?
네.
아, 고맙습니다. 엄마 없이 생존하기 잘 해줘서 고마워요.
네.
우리는 씻고 잘 준비합시다.
네.
<laughs> 지금 하품한 거 아니에요? <laughs> 졸려요?
네.
기쁜 소식이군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사랑해요. 안녕. <laughs>